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베테랑2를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 제작 전 과정에서 가장 신경 썼던 포맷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지금 관람하신 돌비 시네마 버전이에요. 그 밤 장면도 많고 이 사운드 효과도 되게 격렬한 게 되게 많았는데 저희 제작진이 돌비 비전 작업하러 막 그 미국 가서 일주일 동안 작업도 따로 하고 뭐 이랬는데 여러분들 그 소리로도 사람을 때릴 수 있는 느낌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믹싱할 때 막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 1편보다 훨씬 더 좀 과격해지고 하긴 했지만 조금 더 깊이 있는 체험을 여러분들께 선사하려고 이렇게 돌비 시네마 작업까지 했습니다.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길에 좀 이 영화가 던지는 질문을 함께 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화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제가 선택한 새로운 길의 모험을 떠나는데 든든한 우리의 지원군이 되었던 이분이 안 계셨으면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베테랑 서도철 형사 황정민 배우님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너 잘생겼대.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뵙고 이렇게 인사드리니까, 그리고 오늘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베테랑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명절 때 주변 친척분들한테도 좀 베테랑2 얘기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해인입니다. 예, 저 영화 저 때문에 좀 혼란스러우셨죠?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재밌게 보신 것 같은 지금 얼굴들 한 분 한 분 관객분 얼굴이 너무 잘 보이는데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개봉하자마자 이렇게 첫날부터 꽉 채워주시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집에 돌아가실 때요, 혹시 차 가져오신 분 있으세요? 안전벨트 꼭 하세요. 예, 계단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테랑2에서 봉형사 역할을 맡은 장윤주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이렇게 또 반응이 해피 해피하면서 뜨거우니까 저희도 이제 계속 무대 인사를 다니면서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럴 때 웃어줘야지. <laughs> 네. 즐겁게 관람하셨다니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또 주변 분들한테 좋은 이야기 많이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보현입니다. 돌비 사운드에서 보시니까 어때요? 좋았나요? 저도 한 번 더 볼 건데 꼭 돌비 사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보시기에 딱 좋은 영화죠? 네, 명절에 두 번, 세 번 가족분들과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휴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형사 역할을 맡은 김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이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베테랑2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다가오는 추석 연휴 정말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왕형사 역할 맡은 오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개봉 첫날 이렇게 덥고 습한데 저희 베테랑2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베테랑2 팀 앞으로 남은 일정 힘내라고 여러분들이 좀 화이팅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함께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 제가 베테랑2 하면 이해를 잘 못하셨죠? 제가 베테랑2 화이팅을 하고 싶은데요. 제가 베테랑2 하면 맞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테랑2! 감사합니다.
네, 저한테는 딸이 둘이 있는데 자라면서 점점 절 닮아가서 되게 속상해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은 아기가 셋이고요. 오대환 배우는 아기가 넷입니다. 베테랑 2가 100만이 넘으면 오대환 배우가 다섯째를 낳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아, 1000만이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가락에 저희 아이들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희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 준비했거든요.
황정민 배우님, 황정민 배우님, 황정민 배우님.
나눠드릴게요. 네, 무대 인사가 있어서 인사드리고 그리고
못 가는 거 아니야? 아, 생각 가능성 있네.